안녕하세요. 자닮세무회계 세금연구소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재건축과 관련된 그 내용 중에 조합원 입주권을 증여했을 때 이 조합원 입주권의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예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한테도 이제 의뢰가 들어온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인데요. 그 저한테 들어왔던 내용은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아직 결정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예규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아까 말씀드렸죠. 조합원입주권 증여 시 당해 조합원 입주권의 증여재산가액 산정은 어떻게 하는지 이 내용입니다. 상황을 이제 예규 그대로 보면은요. 어, 이 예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 아파트는 현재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이고요. 이 재건축과 관련돼서 이제 요, 이 구역은 이천십팔 년 칠월 오일 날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졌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 날 사업 시행 변경이 인가가 났습니다. 그리고 향후 관리처분 계획이 이제 변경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공사 착수라든가 준공 등으로 아직까지 착공에는 들어가지 않은 상태고요. 준공 시까지 약 삼 년 정도의 이제 기간이 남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은 구 이제 아파트는 멸실이 전부 돼가지고 이제 부셔진 상태고, 그러니까 나대지만 있는 상태죠. 그래서 바리케이트가 이렇게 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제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그 권리가액 이외, 이외에 추가적으로 불입한 금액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안이죠. 이러한 경우 그 과연 이 조합원 입주권의 일정한 지분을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경우 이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증여재산 평가는 어떻게 되는지 여부입니다. 당해 조합원 입주권 평가와 관련돼서 증여재산 평가 방법을 보셔야 되는데 상증세법 제육십 조 평가의 원칙부터 일단 보셔야 됩니다. 일 항에서는 상속세나 증여세, 증여세가 부과되는 재산의 가액은 상속개시일 또는 증여재산이라 그러면 증여일 현재 시가에 따라서 평가하는 게 원칙이고요. 그리고 삼 항에서 보시면은 이러한 시가를 산정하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우리가 보충적 평가 방법이라고 하죠. 즉 상증세법 제육십일 조부터 육십오 조까지 규정된 각각의 자산의 그 종류별로 규정된 보충적 평가 방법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일 조 부동산 등의 평가에 대한 내용 중에 여러분 당해 사례와 결부되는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이제 그 평가 방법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상권이라든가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특정 시설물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는 권리 등에 대해서 설정해 놓은 남아있는 기간, 성질, 내용, 거래 상황 등을 고려해서 시행령으로 당해 평가한 방법으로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육십일 조 제삼 항과 관련돼서 우리 시행령 제오십일 조에서는요, 지상권 등의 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상증세법 제육십일 조 삼 항에 따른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특정 시설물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가액은요, 평가 기준일까지 납입한 금액과 그리고 평가 기준일 현재 프리미엄 상당하는 금액을 합한 가액을 어떻습니까? 우리 지상권 등으로 평가합니다. 즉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 평가 기준일까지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는요, 우리 이러한 사례와 같이 조합원 입주권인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을 기준으로 해서 조합원 권리가액에다가 그리고 평가 기준일까지 납입한 계약금이라든가 중도금 등이 있으면 그 금액까지 합한 금액을 평가 기준일까지 납입한 금액으로 하고, 요 평가 기준일까지 납입한 금액과 그리고 평가 기준일 현재 프리미엄 상당액이 형성되어 있으면 그 프리미엄 상당액도 합한 금액을 어떻습니까? 조합원 입주권의 평가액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당해 사례처럼 조합원 입주권은 어떻게 평가한다? 여러분 보십시오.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을 기준으로 해서 조합원 권리가액 우리 평가하잖아요. 조합원 권리가액에다가 평가 기준일 현재까지 납입한 계약금이라든가 중도금 등 합한 금액에 평가 기준일 현재 프리미엄 상당액을 합한 금액을 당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평가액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합원 권리가액과 관련돼서는 우리 상증세법 시행규칙 제십육 조에 규정하고 있는데요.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종전자산 평가액에다가 우리가 관리제 감정가를 받는데 그 종전자산 평가액에다가 비례율을 곱한 금액을 어떻습니까? 우리가 조합원 권리가액이라고 해가지고 상증세법 시행규칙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법령 등을 근거로 해서 당해 예규의 사례처럼 재건축 진행 중에 조합원 입주권을 일정 부분이라든가 전체를 증여했을 때, 즉 배우자라든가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했을 때, 그때 당해 조합원 입주권의 증여재산 평가는요, 여러분 원칙은 시가에 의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조합원 입주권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시가가 잘 형성이 돼 있지가 않잖아요. 가뜩이나 요, 요즘 같은 때는 어떻습니까? 부동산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가 어려운 거는 이제 물론 시중에 어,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자금이 이제 원활하게 이제 돌지 않아서 그 어려운 면도 있지만, 재건축과 관련돼서는 어떻습니까? 공사비가 천정부지 쏟다 보니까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지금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러한 매매 사례라든가 어떠한 증여 사례가 즉 없다, 없다 보니까 결국은 요즘 같은 추세에서는 조합원 입주권에 대해서는 보충적 평가 방법을 적용하셔야 될 겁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아까 살펴보신 내용처럼 상증세법 제육십일 조 제삼 항 그리고 시행령 제오십일 조 이 항에 의해서 조합원으로서 출자한 토지와 건물이 그 감정가액 등을 감안을 해서 재건축 조합이 산정한 조합원의 권리가액에, 그리고 평가 기준 현재 조합원으로부터 지급받은 청산금이 있다 그러면 지급한 청산금을 차감을 하고, 지급한 계약금이라든가 중도금 등이 있다 그러면 그 금액을 더하고 그 금액에다가 평가 기준일 현재 프리미엄 상당액을 합한 금액을 당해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증여재산 평가액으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례인 경우에는 배우자에게 이제 일정 부분 지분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증여하는 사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조합원입주권 평가액에다가 지분율을 곱하여 산정된 금액을 당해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증여재산 평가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을 증여하는 경우 평가 기준일까지 불입한 금액은 우리 앞서 살펴본 상증세법 시행령 제오십일 조 이 항에 의해서 어떻습니까? 보시면은 조합원으로서 출자한 토지와 건물의 감정가액, 즉 종전자산 평가액이잖아요. 이러한 종전자산 평가액 등, 즉 권리가액이죠. 자, 이런 가액, 권리가 등을 감안을 해서 재개발 조합이 산정한 조합원의 권리가액과 평가의 기준일까지 당해 불입한 계약금이라든가 중도금 등을 합한 그 금액이고, 그리고 평가 기준일 현재 프리미엄이 형성돼 있다 그러면 당해 프리미엄에 상당하는 그 금액까지 더한 금액을 어떻습니까? 당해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평가액으로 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좀 간단한 사례입니다. 어, 재건축과 관련돼서 이제 향후 우리가 부동산 시장을 지켜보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부동산 시장의 큰 획을 담당할 수 있는 게 저는 이제 재건축, 재개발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물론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요즘은 좀 뜸한데 향후에 분명 우리가 관심을 이제 가지고 지켜보셔야 될 그 분야 중에 하나가 아마 재건축, 재개발 시장일 겁니다. 이러한 재건축과 관련돼서 당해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인데 이때 이 조합원 입주권을 가족 중에 누군가에게 증여할 때 당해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그 증여재산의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예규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에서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